엑스업 하신 분 초대 좀 해주실래요?
面白くなりそうだね。
네.
まあ絶対面白くないよ。あ、まあ今の俺たちの
いや、そうじゃなくて、なんか言語 language communication が。
ああ、そうそうそうそう。まあちゃんとできないんだから、まあ一応俺たちの今やってることは実験的な部分が大きいので、変わったばっかです、今。
うん。
まあ一応、あ、ブローリングして、その後に大きなクラップ作るの大好きなんだけど、最近のスタイル変わるのがいいんじゃないかなって思って、スタイル変わるのを挑戦してます、今。
なるほど。
なるほど。
それで、まあ、攻撃のターンは22秒ぐらいで、その後、まあ、浅い方向に攻撃して、後ろに下がって、浅い方にまた攻撃して、それを続けて、
シャローを繰り返すんだって。
あ、はいはい。シャローを繰り返すって、その感じです。
いや、
シャローを繰り返して、相手のディフェンステンカーを無力化して、後から全部倒す方向に。
ディフェタンから落とすんだね。
あ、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
あ、そう。좀 <laughs> 일본어 하는 거 답답하시면 한국어로 해주셔도 돼요.
아, 예.
아, 알아.
지금 양쪽 다 안 되기 시작했거든요.
<laughs> 네. 좀 그래 보여요.
아, 오미카님 오셨구나. 드디어. 드디어.
괜찮습니다.
아, 근데
ペラペラやん。
데몬 날름
いやいや、ペラペラじゃないんです。
체력 3000인데?
しんどいです、今。
데몬 죽어라 너는 그냥.
下手くその日本語で通訳集まって、
タコタコさんうまいですよ。
しんどすぎるですよ、
うまいよ。
이거 타코 그거 말해줘야 되거든? 그 내가 party to engage 외치면은 프로미스님이 가서 땡겨오고 어수른이 한 번 더 가두는 콤보 같이 들어가는 거니까 살짝 들어가서 땡겨와야 된다고.
뭐? プロミスさん。
はい。
その YouTube から party to engage って言われたら、プロミスさんがジャスティスで敵を集めてアースルンの方向に配達
引っ張ってくるよね。
そうそう。
はいはいはいはい。
先にやってほしいんだって、それを。
ああ、そうそうそう。
今さっき韓国語で分かってた。
おお、やっぱ上手。
いやいや。
프로미스는 한국어 안 돼요. なんか 들을 줄은.
진짜로? 아, 제가 말한 거 다 이해했대요?
아, 프로미스가 3개 국어가
그냥 한국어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아니, 내가 말하면 이해가 된다고 내 말이?
그래도 뭐라고 해야 될지 그냥 말하는 거는 좀 안 되는데 그 듣고 하는 거는 한국어 드라마 봤어요.
개쩐다. 천재 아니야 진짜? 아니 저 정도면 천재 아니냐고.
나도 유튜브 말을 못 알아먹는데.
이거 우리 딜러분들은
아니, 우리도 콜라 말 못 들어도 도망가는데.
이거 딜러분들 지옥불은 조금 그 반박자 빠르게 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끌고 오자마자 바로 지옥불이 맞아야 돼가지고 살짝 반박자 빠르게 넣어주셔야 되고 신발쿨이랑 머리쿨은 두 턴에 한 번씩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clears throat> 네, 알겠습니다.
나머지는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고.
한동안 이 조합으로 계속 해보실 건가요?
じゃあ DPS はなんか豪華は早くちょっと早めに
네.
ああ、オッケーまあ、
なんか入れてほしいんだって。ちょっと早めに。うんうん。で、頭と足はなんか2回に1回回るから、クールが。
うん、30
その度に。うん。
まあ、慣れるまではね、みんな慣れる前は頑張ろうぜ。
オッケー。
まあ、今日はめっちゃまあミス多いかもしれないけど、それを諦めず頑張ろう。
예.
네, 조금만 기다렸다가 갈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트,
ファイト。
Portal west regroup, portal west regroup, wait wait.
私の頭もうやばいですよ。英語、ミャンマー語、韓国語、日本語。
목적지가 어디죠?
俺もやばすぎるよ、今。
でも、タコさんが韓国人で日本語だけでしょ。私はミャンマー人で日本語と韓国語ですよ。それで英語。
아, 그리고 만약에 내가 1파티 engage 봤잖아. 봤으면 이제 딜러분들 할 거 없잖아요. 딜러분들 살짝 집이지 하는 것처럼 그 살짝 밖으로 빠져 계시다가 cool 돌 때쯤에 다시 돌아오시면 되고 <clears throat> 내가 1파티 engage 봤으면 이제 2파티가 할 차례니까 2파티 step up 살짝 해놓으면 돼요. 그리고 2파티 박았으면 살짝 뒤로 빠지고 1파티 switching하고 tag match 느낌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바꾸면 돼요. 뒤에서.
오늘 어디로 가죠?
이거를 일본 분들은 이제 알아서 해석해 주시고.
<laughs> オッケー。だから、なんか、とりあえず、DPS 陣入ったら、一回、なんか、その、外に散らばってほしい、散ってほしい。
あ、そうそうそう。
だからワンパーティー、そう、ワンパーティー engage したじゃん。
それ。
で、すると、ワンパーティー目の DPS は出て、で、2パーティー目の人が次に engage するから、軽く step up して、
わた方だから行ったり来たりな。
あ、そうそうそう。
だからそんな感じで、なんか入れ替わる感じで。
そうそう。入ってすぐ抜ける。入ってすぐ抜けるって感じで。まあ、それはまあ、前やってるのと。
38분에.
어디 될게요?
저기
W、みんな W 4ね。W 4。
Tearswater West랑 Fire Sink Trench Caldera South West South East.
あ、ところで、looting ルールは？
Looting에 룰 있나요?
아, looting 그냥 먹을 수 있는 사람 자유롭게 먹으시고 어차피 그 다 같이 분배 때릴 거니까
ない
오케이.
그 예, 먹을 수 있는 상태에서는 다 먹으시면 돼요.
あ、でもルーティングしながら死んだら
そうそうそう。それちょっと心配だから。
罰ありますよ、罰。うん。
みんな、looting しないで。
오케이.
오케이. 今日だけ looting しないで。
정직하게 다 탭에 넣어주셔야 돼요.
Engage 終わって勝ってから looting しよう。オッケー。まだ戦い終わらない時にしないで。
조이는 아예 싸움 끝나고 나서 looting한대.
아,
좀 혼란스러울 수 있어서 오늘만.
오늘만.
まあ今日だけそんな感じ
あ、 오늘만じゃない。いつもそういう感じやります。
ああ、一生そんな感じじゃダメですよ。
いや、だから、インプが looting できたら looting して、後で分けてもいいですよ。私たちはそんなに、なんかね、まだ戦いが慣れてないから。
うん。
まあまあまあ、一応、
そう、 looting し、だからショッピング時間長いから。
ああ、そうそうそう。まあ、そうやったら、戦いの中の looting はインプの方から。
そうそう、インプの方からして、後で分けてくれたらありがたい。
West zone。
West zone。
West zone이 west zone. Regroup.
조이 쪽은 그 looting하다가 죽을 사람이 많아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싸움 도중에 먹는 거는 임프 쪽에다가 그거 하기로 했어.
어. 야, portal west zone in regroup, portal west zone in regroup, portal west zone in regroup.
인비지 いらんからな。
いらない。No invis, no invis.
Portal west zone in regroup.
아, 노바.
みんな fighting だけに集中ね。
누누 스노우님 어디?
가고 있어.
스스 나오네요.
어딜?
칼데라 쪽 먼저 가고 있다.
아, 스노우님 나왔고. 복귀 왔나?
스스 원엠메 골렘이요.
복귀?
해노조도 있고.
복귀? 야, come south west. Come south west.
오늘 스스의 박민성이 있는.
콤프 일단 설명은 했습니다.
Come south west, come south west.
나 왔어. West zone이네?
아, west zone in 해서 south west로 오면 돼.
근데 그 사슬 쓸 때 engage 그것까지는 안 될 것 같고 그냥 조금 빠른 느낌으로 먼저 써줘야 된다고 DPS들이 그것까지만 설명했을 거예요.
散財さん、サキタロさんどこ？
どこ？
インビジしてるんだったらログアウトボタン押して。
うん。
YouTube party is party 1, promise party party 2, I say party 1, only my party, party 2, I say party 2, promise party DPS, 오케이?
그래서 마지막에 볼 때 8렙이었어요. 8렙.
사키짱
HB blazing 9플랫, 아 10플랫이 내 앞에 뛰어가는데 뭐냐?
죽이죠.
망고가 초대해달라는데요.
망고 you join 환님 엑섭 한 번만.
망고 인프 들어왔네.
어디로 먼저 가나요 저희?
저희 그냥 따라오세요. South west 저는.
아, you one healer. I can't find one healer. Wait.
오케이. Regroup here.
사키상, 사키상どこ？
透明か飲んでるらしいから。透明。
飲んでるの？
うん。
じゃあ、先太郎さん、ログアウトボタン右上の歯車
まあいい、まあいいよ。まあそろそろそろそろ。
그 최종적으로 혼란 10레벨인 것 같아요.
누구?
스스 우리 쫓아오고 있고.
아니야, bye라고 하고 간 거 같은데?
올 거 같은데 이거 붙을만한데 우리는.
Come north come north west.
어제도 쟤네 와일드 앤 프리 17 18렙이랑 싸웠단 말이야.
NW だみんなNW 行くよ。
10렙 끌고 SE
밑에 blob
YouTube ナップある
넵 있냐고 물어보십니다.
아니피 No nap.
No nap.
이거 그 HBJ 7.3 blazing.
오케이.
네, West로
제 재킷이라서 본대 blazing입니다.
오케이.
가시 보고.
West blob 뭘까?
보고 올게요.
7.3.
모카님이 체크해주고 올라오세요.
で、できるだけ私を探して。一緒にいて。 Looting 遅い人は教えてな。
오늘 복잡해서 출석 체크도 못하겠다.
さきちゃん、なんとか返事して。今、スイート来てる？ ?OK, OK.
노스 그 여기 map에 있어? 파상 쪽에 아무도 없지. West.
파상 쪽에 blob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조니 조니 조니.
벨리 디버스 스카웃이 <coughs> 돌아다니네요.
얘네 비버스예요. 비버스. No debuff.
아, 오케이.
네, come outpost. 이제 누가 더 많지?
예, 캐치.
한번 당해 봐야겠지?
이제 우리가 트럭이다.
이젠 누가 트럭이지?
어?
아니 이걸로 castle 가라고.
레비에 또 blob 또 들어왔거든요.
이거 앞이랑 꼬리 팀하면
길에서.
North east 아마 small scale일 듯?
근데 좀 blob이 작은데?
네, 저희 지금 섞여서
아니
West out
blazing 7.32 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HBJ 이거 머리 깨고 싶네.
T2 됐다.
이 지금 계속 따라오고 있는데 아닌가? 아.
칼데라
슬슬 따라오고 있는 중.
핑에
레비에서 지금 NW
칼데라 망 보고 있어요.
아, 스스 defending. 아, 스스 defending 존인 했어 우리 west로.
지금 일단 레비에 10레벨.
네.
얘네 인큐메도 쓰네.
얘네도 지금 어수룬이에요. 모르간 어수룬.
지금 잠깐만. 팀사님 NW 한번 나가주세요.
<clears throat> 네.
포탈 나가서 체크해야 돼. 스스 한 명씩 다 들어오고 있어.
네, 여기서 오는 친구랑 싸우죠. 스스가 오면 스스랑 싸우고.
지금 슬슬 슬슬 들어오는 중.
네.
라임 좋았다.
아, 네, 이거.
<laughs>
HBJ 스카우트 존 아웃 했습니다.
네. 저희 west 쪽으로 다 슬슬 들어오실 준비하세요. 싸울 것 같으니까.
네. 디펜탱들 라인 땡겨주세요 다.
뭐야, 이렇게 있네.
너 내려가 있어.
그니까.
안 와도 돼.
왜 민성님 치료 간다 그러지 않았나?
아, 나 이거 롤책 안 해놨구나.
네, 아까 그아 들고 있더라고요. 그아 들고 demon 들고 있었어요.
Sorry sorry.
박민석이 그아
다 존인? SA 다 존인 했어?
네네. 스스랑 한판 하죠.
조합 똑같아 그냥 조합 똑같아.
오케이 오케이.
뭉칠게요.
샬로 조심하세요.
들고 적긴 했는데.
디펜탱 다 들어와 주세요.
저 top이긴 한데.
We go fight small scale.
뭐야, 디마 했다.
아까 small scale 戦うみたい。
캐치 조심.
다 어포로 컴백 가서 너무 안 따도 돼. 조합 뭔지 알아요. 조합 안 따도 되니까 오세요.
네.
ちなみにスモスケールは強いです。
うん、まあそいつらでやるみたいな。
캐치하려고 별 지랄 다.
みんなあれチェックして、OC 持ってる？持ってる？
서서 홀라 10레벨.
정면 3파티로.
서서 헤드 여기입니다.
디펜들 끌려가면 진짜 1초 컷 당하니까 클뚝 잘 쓰고 안 끌리게끔 최대한 잘 해주세요.
사슬 끌렸을 때
서서 디머? 서서
야, everyone only pop, only pop.
Food only ね。食事だけみんな。
Only party south shallow 3 2 1 south shallow now south shallow now shallow now shallow now shallow now shallow now.
바로 바로 바로
Hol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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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ing.
네, 맞습니다.
Party ready party ready party ready party ready.
예 예.
Party ready.
Yeah, I'm here, I'm here.
Party ready. 어? 왜?
Don't chase.
가드론 깔아줘.
리겨 fast 리겨 fast.
South east 그대로 있어요.
얘네 사람 우리 마린 게이지 자주 본다 얘네.
앞에 shallow 조심.
오케이 오케이.
가시 없어 가시 없어 우리.
우리가 deal 하는 타이밍에 들어와서 죽는다 우리.
오케이 오케이.
방금도 똑같이 죽었어.
앞에 shallow 보는 거 조심.
조이 애들 north 그 south 조심해달라고 말해주실래요?
Careful south careful south over there.
네,
끌려가는 거 조심. 끌려갑니다 여러분. 그 스태프 끌려가는 거 조심하고. 우리 마린 우리 engage 볼 때 바로 디펜 할 준비. 디펜스 탱커들.
오케이. Yo, only party on south shallow 3 2 1 south shallow now south shallow now south shallow now only shallow only shallow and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Defend defend defend. 야 party 2 south east choke 3 2 1 south east choke now south east choke now south east choke now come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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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back.
앞에 케어 좀 해줘. 케어 좀 해줘. 보호를 깔아주고.
그냥 언덕 밑으로 내려가요.
오케이 come south east come out the choke come out the choke come out the choke.
가드론.
出るよ、みんな出るよ。出るよ。
Come out the choke come out the choke make the line make the line.
Shallow 조심 shallow 조심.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Defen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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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defense shallow defense. 야 party on south east east 5 3 2 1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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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앞에 지원 중.
Body two ready.
Hold here hold here hold here hold here hold here.
그 한번 걸렸고.
Come north west north west position north west position north west position.
얘 턴 돌았어.
쟤네 머리 돌려요 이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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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꼬리 너
Party two ready party two ready party two ready.
날개 너무 길어 우리.
오케이 오케이.
그냥 south east.
오케이 오케이.
그해머
north 쪽으로 올라. North walking 중.
North 본다.
Shallow 밖에
East shallow 봤어?
야야 party one, party one, party one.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Party one south shallow 3 2 1. South shallow, south shallow. 야 party 2 east keep walking, east keep walking. Party 2 east keep walking. 야 party 2 east deep 3 2 1. Party east deep now. Party east deep now. Party east deep now. Party east deep now. 에이, come north west, come north west. 야 reset, reset, reset. Come north west, reset. 야 come north west, reset. Hold here, hold here, hold here, hold here.
온다 얘네 턴 돌았다.
Party one 딜 돌았어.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defense ready, defense ready, defense ready, shallow defense ready.
말아 올렸어 저기.
Shallow defense, shallow defense 야 party one south east shallow 5 4
봐줘야 돼.
5초 남았어 우리 이 파티.
3 2 1. 야 party one south east shallow now.
돌았어.
Shallow now, shallow now, shallow now, shallow now, shallow now.
이 파티 cool 돌았어.
Come back north west, come back north west, come back north west, come back north west.
저쪽 온다.
Come back north west.
야 턴 돌았어, 턴 돌았어.
Come back north west, come back north west. 야 party two counter ready. 야 party two counter ready. 야 party two counter ready. 야 party two east shallow 3 2 1. Party two east shallow now. Party two east shallow. Only shallow, only shallow.
같이 마딩게이.
마딩기 마딩기.
야 party one, party one south east 5 4 3 2 1. Inside now, inside now, inside now, inside now, inside now, inside now, inside now. 야 come north west, come north west, come north west, come north west position.
준비 준비 온다 온다.
올 준비.
North west position.
괜찮아, 합치면 돼 님들아. Demon ready해, demon ready. 뭐야 뭐야.
이거 날개 피지 마, 날개 피지 마.
Find me, find me.
왕관 보세요.
Ready, shallow defense ready, shallow Shallow defense ready.
Focus crown.
Shallow 본다, shallow, shallow,
Shallow defense, shallow defense, shallow defense. 야야 party one, party one east, east 5 4 3 2 1.
밟아,
East now, east now, east now, east now, east now, east now.
Shallow 봐도 될 것 같아.
우리 이 파티 engage down.
Party two south east shallow 3 2 1. Party two shallow, party two south east shallow now. Come back north west, come back north west, come back north west, come back north west, come back north west. Heals up, heals up, heals up.
Demon ready, demon ready, demon ready.
Shallow defense ready, shallow defense ready. 야 이거 party one
박는다.
이번에 위험해, 이번에 위험해. 주디 깔아놨어.
렐르몬이야? 렐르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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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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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Another.
오케이, west positioning. Everyone west, south west positioning. Everyone south
HBJ.
올라가야 될 듯.
어 come north west, Come north west.
이 파티 턴 돌았어. 이 파티 턴 돌았어.
알았어 알았어. North west로 와. Another 왔어.
HBJ small scale한테 간다.
North west로 와. North west로 와.
위에 게이트에서도 하나 더 나왔어요.
HBJ가 박았다.
HBJ 혼란 20이야. 혼란 20.
옵차 아직 안 했어요.
혼란 20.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Map 어디에요?
NW도 NW 나온다.
혼란 28이에요.
Come south west, Come south west, come south west.
모카님 봐줘.
네, 위에 보고 올게요.
네.
Come south west.
혼란 20.
야 party one south east shallow 3 1 south Shallow now, shallow now, shallow now.
HBJ, HBJ.
야 party two east, party two south east shallow, party two south east shallow 3 2 1. Party two shallow now.
우리 쪽으로 머리 돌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West position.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HBJ 우리 돌린다 위에.
Come west, come west. North defense ready and come west. North defense ready and come west.
온다, 온다. HBJ 우리 본다.
어 west positioning, west positioning. Hold here, hold here, hold here. Shallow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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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HBJ 막았어.
Shallow defense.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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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한 번 더 온다, 한 번 더 온다.
Come north west, come north west, come west, come west. Everyone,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돌았어.
야 party one inside 3 2 1. Party one inside now, party one inside now, party one inside now.
이 파티 cool
Come west, west positioning. Everyone west. Everyone west positioning. West, west, east defense. West, west, come west. West로 와 제발. West로 와.
나
West로 와. West로 와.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インフェストって戻ってきて。
여러분 제발 north west 와요. 나 위에 있어. 나 위에 있다고.
North west 와. 어나도 왔잖아. North west 와.
HBJ 들어온다.
HBJ east 온다.
North west 와. North west 와. 여러분 north west 와요.
막았어, 쭉쭉 가, 쭉쭉 가.
North west 와. 제발 와. 계속 와. 계속 와. 제발 계속 와. 쭉 와 제발. 쭉 와. 쭉 와. 쭉 와.
Keep walking.
Keep walking north. Keep walking north. Keep walking north. Keep walking north. Shallow 어때?
뒤에 괜찮아?
우리 우리 괜찮아.
뒤에 안 따라와.
저쪽이랑 신경 쓰. 저쪽이랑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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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탄.
너 mount 하고 배틀 좀 할게요.
아씨. 아, 나 튕겼다 왔어. 진짜 레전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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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outh south care.
조질 뻔했다.
이거 우리 시야 불리함.
Come south west. Come south west. 뭐야 이거?
HBJ head 여기.
오케이 오케이. 몇 렙? Hold here.
지금 서로 받고 있어요. 아직.
우리 뒤에 HBJ 뒷라인이다 우리.
오케이 오케이. Come east, come east.
스스 south east 방향이야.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North에도 몇 명 있다. 노스.
아, 이거 come north west, come north. 한 바퀴 돌자. 여러분 come north west. Come north. Pull back, pull back.
Mount up하고 east로 삥 돌아도 될 듯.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sprint north, sprint north, sprint north, sprint. <coughs> Kill the mob, kill the mob, kill the mob. 왜 mount up?
HBJ 혼란 27레벨 계속 는다.
7레벨?
아니야, 28이었어. 총 처음에 28이었고 지금 하나 준 거야?
너무 많은데?
그냥 빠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스스 9레벨이야. 스스 9레벨.
아, 이거 north west로 가자. 여러분 north west로 가자. 28렙 너무 많다. North west로 가자. 이거 HBJ가 다 따먹고 있다 이거. North west로 갈게요.
쟤네 지금 GVG 하다 와서 그래.
아, north west로 갈게요.